여기 엘에이 공항 도착했습니다. 애들이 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
Put on the oxygen mask. Please make sure to wear a mask with your mouth and nose completely covered. In addition, please
이 편.
충전기 한번 빌려줄게.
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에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.
문문.
고맙습니다.
아, 귀여워. 아, 우리 잘 날씨 잘 정했다. 저희 지금 렌트카? 렌트카 사러 찾으러 가고 있어요. 그죠?
예.
렌트카 찾으러 갑니다. 야, 손상된 데 없겠지? 혹시나 모르니까 한번 찍어놔야겠다.
사고 숙소에서 체크인한 다음에 어, 냉장고 넣는 거야.
냉장고 넣을 거야.
계획 끝.
그리고 아, 그 엄청 맛있는 닭강정 카카오 리뷰에도 그렇게 돼 있더라.
나? 아니, 나 팔할 때 있던 거 팔았는데.
아니야.
근데 없다 근데 어디 팔 것 같아. 어디 갈까? 맛있는 거.
저희 지금
제주도 왔어요.
저희 지금 디파트먼트 왔어요.
어, 오늘 어디 갈 건지 말해줘.
오늘 이제 여기 갔다가 어, 야식으로 먹을 닭강정을 사서 일단은 애월에 가서 아니지 노티, 노티드에 가서 도넛을 사고 또 그리고
애월 닭강정 사고
아니 닭
손심엉 훈디가 아는 배우가 성적.
맞죠?
야, 부럽죠? 부럽죠?
대박.
저번에 했네. 저번에 했잖아. 아니 완전 쎄, 완전 주황.
예쁘지 않아?
응, 예뻐.
잘 될게. 숙소 도착했어요. 아, 귀여워. 백구인가 보다, 백구. 아우 귀여워, 아우 귀여워, 아우 귀여워. 와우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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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기 들어와. 모기.
와, 대박.
와우.
우경아. 빨리 온나야. 대박이다 여기.
우리들의 브루스에 있는 그 달 백 개 같지 않나요? 저걸 들고 왔어, 쟤는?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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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됐어?
너, 너만 준비하면 끝나.
그니까 근데 여기가
저희는 오늘 무슨 고깃집이지? 육고기집. 마지막으로 육고기집 왔습니다. 가기 전에 살림 마련하러 갑니다.
원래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니고 자막으로 살아야 되잖아.
아니야, 나는 자막을 보는 게 이- 불편하더라. 자막 보는 게.
약간 해쭈 스타일이네 너. 지금은 어, 아, 그래서 먹으러 왔어.
어. 빨리 가자.
팔십 개 천 원.
단단 편안. 네. 감사합니다. 어, 어.
고기 저희가 와서 잘라드려요. 자르지 마시고 앞뒤로 사십 초에 한 번씩 뒤집기만 하시면 돼요.
네.
나머지 여기 있는 뼈들은 초벌을 해서 갖다 드릴게요.
네.
가운데 쪽에서 계속 뒤집어 주세요.
네.
이 번이요?
이걸 이렇게 찍어놔.
아, 여기 사 번 말씀하시는 거예요? 이 번 지금 나올 거예요.
고기 진짜 많이 찍어야 돼. 고기 진짜 많아.
너가 구운 고기.
뭔가 우리 다 고기 먹고 있지.
너무나도 맛있지.
난 돼지고기 몰라, 애초에 나도. 아니, 나 돼지고기 안 먹잖아.
돼지고기를 몰라? 돼지 몰라 혹시?
안 먹어. 너가 구운 고기.
내 거보다 맛있지.
내가 먼저 먹었어.
맛있겠다, 된장찌개.
나머지도 다 뜯으시면 돼요.
네.
What's in my jelly?
이렇게, 이렇게 색깔. 성대모사 경재랑 하자.
나 잘 못하는데? 얘 봐.
지금 머리를 더듬고 있어.
아뿔싸. 어떡하지? 하고 생각하던 찰나 지나가던 사람이 한 명 있다.
근데 외국인이다.
노티드 가서 사. 어. 뷰뷰 갈 거야?
어.
그럼 근데 그러면 아 그럼 오케이 봐봐.
녹차 먹고 싶어.
단소를 단소를 먹 단소를 먹고 노티드를 가서 사서 바로 뷰뷰로 가. 였어?
안 했어. 자, 내일 처음부터 내일 열한 시 일어나서
뭐 맞는 꿈을 꿨나? 아, 부딪히는 꿈을 꿨나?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탁 올렸는데 네가 맞은 거야. 그래서 네가 일 분 동안 표정이 이렇게 이렇게 째려봤다는 거야.
현실에서?
진짜 째려봤다.
제가 꿈이야, 그러면.
아니야, 눈을 떴는데 네가 진짜 날 이렇게 쳐다봐.
아, 무서워.
지금은 여기 노티드 도넛 왔고 지금 랜디스 도넛도 가야 돼서 애들이 픽업을 하러 갔습니다. 저는 차를 돌리면서 애들 기다려 볼게요.
손들고 주겠다고?
한, 한정, 한정. 넌 뭐 샀어?
아, 레모네이드.
없어서 저를 끝까지 데리고 왔어. 그 근처에.
아, 야, 근데 레몬 필링 맛있겠다.
와, 우와, 이거 필링 코코넛이랑 같이 샀네. 레몬이랑.
어어어.
저건 뭐야? 슈가는 뭐야?
슈가 크론디?
응, 그런디.
맛있겠다. 녹차도 맛있겠다. 야, 우유 생크림 우유.
제대로 하긴 해, 얘가?
균형을 너가 잘 잡아야지.
이렇게 놔둬야 되는 거야?
어. 오더 땅콩 오프레도. 여기 엘에이.
아이스크림 오천 원 투. 근데 엄청 빨리 나온다. 맞지? 그래, 나올만해, 근데.
저 사람 사진 저 사람. 약간 막. 해외 가서 hey girl, I like your pants 이렇게 해야 되는데.
아. 니 근데 진짜 그럴 것 같아, 해외 나가면.
여기는 오설록 앞에 있는 <laughs> 사진 찍는다. 오설록 앞에 오면은 이 나무랑 같이 녹차밭도 사진 찍을 수 있어요. 예쁘다.
아, 시원해. 간다? 출발한다, 얘들아.
아, 가자, 가자.
금오름 갑시다. 가봅시다, 여러분. 어. 저희 지금 금오름 가고 있어요. 너무, 너무 숨이 막혀요. 여기 차가 올 수 있네?
어, 위에 갈 수 있어. 어, 차 타고 올 걸 그럼.
그래, 차 타고 올걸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못해, 못해, 못해.
왜 내가 사람 치,
사람 겁나 많아, 위에 가면.
사람이 겁나 많다고?
아, 그래, 차 치고 다닐 것 같아, 우리.
못해, 못해. 사람 못 올라.
지금 금오름 오고 있, 오르고 있는데 호쟁이는 없어요. 우리 둘만 나오고 됐어. 왜? 우와. 축하 영상 축하드립니다. 막 이러고 무슨 동문회 뭐 이렇게 하면서 다 찍어. 결혼식에서도.
어떻게 속속해를 벗고 있다고.
저희 금오름 갔다 이제 내려가, 어, 내려가는 길이에요. 여기 진짜 예쁜데.
아, 여기?
지쳤나요? 여기 그거임. <laughs> 귀여워. 어, 너무 예쁘다, 진짜. 여러분, 저 너무 갑자기 예뻐서 빠지고 싶어서 옷은 안 가져왔지만 안 빠진다고는 안 해서 쫄딱 던집니다.
나?
아니.
나 지금 삼 퍼센트.
대박이지? 맛있겠다. 이거 안에서 그 정육점 안에서 우리가 이미 끝났, 애초에 끝났어.
갈비 먹으려고 갔는데 지금 저기 할갈비가 웨이팅 열아홉 팀이라서 <laughs> 그래서 저희 지금 이렇게 갑자기 피들이 제이로 변하는 과정을 보고 계십니다.
칠사도.
속상.
근데 왜 이렇게 니 그거에 진심이야? 뭐? 흑돼지에 진심이야?
아니, 흑돼지 진심이 아니라, 뭐 이런 데 놀러 오면 고기가 상관없잖아. 니, 그러면 용량 없, 아, 배터리 없디.
맞아. 너가 나 살려줬잖아.
그래. 내 여럿 구제했다.
감사합니다. 여럿이 아니지. 다지, 다 구제한 거지.
아무도 안 들고 왔으면.
와, 야, 니네 뭐 먹을 거야? 나 한 입씩 다 먹어도 돼? 오바잖아.
근데 요새 먹을 거 아니야?
어차피 먹을 거는 먹어.
상다리 갈 때 잘 나와. 얘들아, 그래도 우리 기적적으로 들어왔는데 사랑해. 하트해.
야, 이쯤이면 잠만 나와주면 안 돼? 맛있겠다. 내가 안 먹는 돼지고기도 먹겠다. 나 사실 돼지고기 먹는 거였어.
니? 그러니까 니 먹는 거 같은데?
그러니까 삼겹살을 별로 안 좋아해.
이거 오겹살이랑 삼겹살이랑 거의 비슷해.
아니, 삼겹살이 이게 많잖아, 약간.
이거 먹어. 먹고 있어. 다 알아서 먹을게. 먹어도 돼. 너 고기 굽는 사람 알아서 먹어.
나왔다.
아니, 알아서 먹는다고. <laughs> 걱정해줘서 고마워.
와, 이거 잘라야겠다.
잠깐만 나와줄 수 있어? 잠만, 잠만, 잠만.
고기 좋아하세요?
네.
국물 좋아하세요?
네.
인디안 썸머로 갑니다. 지금 우리는 그걸 먹으러 가요.
칵테일. 어. 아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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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오늘 얼굴 찍고 싶은데 다른 사람 보일까봐. 이곳은 바로 인디안 썸머입니다. 인디안 썸머.
빨리 보라. 내가 어제 양보했지.
입에 안 떠.
이 나랑 맞춰야지. 가위바위보에서 나랑 똑같은 거 내는 사람이 오늘 나랑 같이 하는 거야. 얘들아, 자, 빨리 와.
아, 빨리 와, 신민경. 야, 니 어제 내가 니 양보했잖아.
너 나랑 그렇게 자기 싫어? 어. 도망가. <laughs> 지금 저랑 아무도 안 자려고 해요. 지금.
근데 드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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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론 한 마리.
드론.
진짜 이거 어떻게 찍?
아니 이거 푸사해주면 안 돼?
야, 이거 찍, 이거 찍 찍은 거 진짜 대단하다.
아니 좀 준.
<laughs> 드론, 드론, 드론 한 개 와.
한 자. 아, 물 쏟았어.
뭐야?
아니, 아무튼 체크아웃 하도록 하겠습니다.
원래 원래 출발.
벌레 벌떡 출발.
저 거실에 거실에 본 거.
난 마음샌드가 들어가기 사 분 전.
여기 있는 마음샌드만 나 하는 거야?
지금 몇 시야? 어, 우리 이 분 남기고 했어.